리하스 무선청소기 가성비 이렇게 좋은 건 처음. 리하스 프리미엄 무선청소기 엘에이치 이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소비 전력은 사백 와트로 꽤 강력하고 최대 백이십 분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용량도 칠백 밀리리터로 충분하여 청소 중 자주 비울 필요가 없죠. 특히 물걸레 키트와 충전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청소 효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흡입력이 뛰어난 점과 디자인이 세련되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몇몇 분들은 max 모드에서만 충분한 파워를 느낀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우수한 만큼 가성비 좋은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리하스 미니 무선 청소기 텐 사천백이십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은 백이십 와트로 적당하며 구십 밀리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 소형 청소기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냅니다. 특히 사용시간이 이십팔 분으로 꽤 긴 편이라 차량이나 작은 공간 청소 시 유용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어울리겠네요. 흡입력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리뷰가 많아서 기대가 됩니다. 다만 가격대는 약 칠만 원 정도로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성능과 디자인을 고려했을 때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차량용이나 소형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한번 고려해보세요. 리하스 자동 흡입력 조절 무선 청소기 에스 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청소할 때 정말 편리합니다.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잘 걸러주고요. 소비 전력은 삼백오십 와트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최대 오십 분의 사용시간과 다섯 시간의 충전시간은 가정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스펙입니다. 다양한 청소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침구부터 소파까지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거치대에 두어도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무엇보다 흡입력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기능이 정말 스마트하죠. 집안에 강아지가 있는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도 뛰어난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